네, 감사합니다. 강재호입니다. 제목은 플랫폼 노동의 물질성과 비물질성으로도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영국 우버 사건을 플랫폼 노동의 비물질성 문제로 재구성하면서 비판 사회로, 사회이론적 쟁점을 몇 가지로 정리해보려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구일 영국 대법원은 우버 회사의 항소를 기각하여 소위 우버 사건의 사법적 판단이 일단락되었습니다. 핵심은 영국 고용심판소가 우버 운전자들이 노무 제공자라 워커라 판결한 것입니다. 이 사건은 영국에서의 노동법 문제를 넘어 사회이론적으로 특히 플랫폼 자본주의에서 노동과 노동자의 성격과 지위에 대한 하나의 중요한 논쟁이 되고 있습니다. 이 논쟁은 임금 노동자, 자영업자 이분법으로는 플랫폼 노동자의 지위를 이해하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노동자, 소비자, 노동시간, 여가시간 등 기존의 자본노동의 이원적 관계로는 플랫폼 노동을 파악하기 힘들다는 점을 드러냈습니다. 아, 영국에서의 그 긱경제에서 노동 문제를 좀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영국에서는 플랫폼을 매개로 한 긱경제 규모가 여전히 기존 이 차 산업을 능가하고 있지 않지만 이 증가 규모는 산업을 재편하는 방향으로 점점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영국 긱경제의 핵심은 노동시간 계약이 없는 영시간 계약 노동입니다. 영국 통계청이 실시한 노동력 조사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현재 팔십구만 육천여 명의 영시간 계약 노동자가 종사하며 이는 전체 노동인구의 이 점 칠 퍼센트에 달합니다. 우버는 영국의 긱경제 플랫폼 중 십팔 퍼센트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플랫폼이라 합니다. 영시간 계약에 기초한 주문 서비스 노동 규모가 점차 커지자 영국의 정치권에서는 이에 적극적으로 관여하기 시작했는데요. 이 아, 중에서 세 가지 보고서가 주목을 요구합니다. 아, 첫 번째는 이천십육 년 서부 활극 일자리 영국 긱경제 자영업자 또는 개인사업자라는 제목으로 발표된 필드 의원의 보고서고요. 두 번째는 어, 이에 대한 대응으로 이천십칠 년 좋은 일자리라는 보고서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영국 하원의 특별위원회가 발표한 현대 고용의 구조 보고서입니다. 간략히 말씀드리면 이들 보고서는 플랫폼 노동자를 근로자와 개인사업자 사이의 종속 노동자로 규정하고 이들에게 최소한의 노동법적 보호와 기업연금과 같은 사회복지 제도를 자본이 수용할 것을 제안합니다. 이 제안은 일정 타협적인 형태로 우버 운전과 같은 플랫폼 노동 규모가 점차 증가한다면 사실상 제한된 형태의 노동법적, 사회복지적 보호가 중심적인 형태가 될 것이라 예측하게 합니다. 이러한 정치적 맥락에서 우버 사건이 사법적 판단을 받았습니다. 우버 사건의 원고들인 우버 운전자들은 우버 앱을 통해 노동행위가 이루어지고 노동통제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에 기초하여 자신들이 우버와 고용관계에 있는 근로자임을 주장합니다. 반면 우버는 운전기사와의 계약이 고용관계가 아닌 독립적인 계약자와의 관계임을 주장합니다.
고용심판소는 여러 판례 근거를 통해 우버 노동자들이 노무 제공자임을 판결하였습니다. 첫째, 우버가 운전기사와 어떠한 계약관계도 없으며 자신들을 운수업자가 아닌 아이티 산업자라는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여기서는 통제권에 대한 인식이 중요한 함의를 갖는데요. 즉 통제는 어, 인용합니다. 사용자가 그 노무 제공자에게 얼마나 실제로 간섭했는지, 실제로 어떤 행동을 했는지의 문제가 아니라 그 행위와는 별도로 그런 행위를 할 권리가 있느냐의 문제, 인용 끝입니다. 둘째, 고용심판소는 운전자들의 수행 업무는 우버 영역에 통합되었다고 보면서 근로자성은 근로자의 모든 행위가 통제받고 있을 필요는 없으며 해당 업무에 상당한 정도의 자유가 허용되고 있더라도 여전히 고용관계가 존재한다는 인식입니다. 셋째, 고용심판소는 운전기사가 로그인을 하지 않을 때에는 일을 하지도 않고 로그인의 의무도 없으므로 상호 의무성이 없지만 로그인을 통해 앱이 열린 경우에는 노무 제공자 계약이 성립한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여기서 그 담당 판사는 존 밀턴의 소네트 십구 번 On His Blindness의 마지막 행을 인용합니다. 아, 그래서 서서 기다리기만 하는 자도 역시 섬기고 있는 것이다. 아주 전형적인 그 영국의 snobbish한 그 판결인데요. 그리고 고급적인 문학이 이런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즉 고용심판소는 우버 운전사들의 노동을 측정되지 않은 노동으로 규정하고 이 형태로 최저임금 미달 여부가 결정되어야 한다고 결-, 판단하였습니다. 이 판단은 플랫폼 노동의 비물질성에 대한 법적 판단으로 주요하게 작동할 수 있으나 노동시간에 대한 기술적 판단으로는 여전히 모호함이 있습니다. 즉 운전기사들은 자신들이 시간 노동에 종사한다고 주장한 반면 고용심판소는 운전자들이 로그인을 한 순간부터 실제 노동이 이루어진 시간까지만 노동으로 판단하였습니다. 우버 노동자에 대한 이러한 법적 판단은 플랫폼 노동에 대한 기술적 차원의 문제를 드러냈습니다. 아, 첫 번 우버 사건을 통한 이 노동 쟁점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쟁점은 소비자 기업가로서의 노동자 문제입니다. 우버는 지속적으로 운전자를 자영업자로 규정합니다. 운전자들은 자유로운 자영업자이자 글로벌 아이티 기업의 파트너라는 마케팅 전략을 우버는 수행합니다. 즉 아이티 환경에 익숙한 밀레니엄 세대들에게 우버의 운전은 열정적으로 그리고 업무 유연성을 만끽하며 일하는 기업가 정신의 발현이라는 점을 홍보합니다. 아, 저에겐 이 지점에서 프랑스의 비판사회론가 앙드레 고지의 통찰이 이론적 논쟁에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어, 그는 포스트 포디즘의 사회에서 기업의 직원, 직원은 기업가라는 점을 통찰하면서 일반화된 기업가 정신이 노동의 미래가 되리라 예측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버는 운전자들을 마케팅 측면에서는 기업가로 내세우지만 현실 계약관계에서는 고정자본으로서의 소비자로 취급을 합니다. 우버는 사실상 운전자들을 적극적인 소비자로 규정하면서 생산자로서의 노동자성을 탈색시킵니다. 우버는 운전자를 무엇보다 자사 소프트웨어의 최종 사용자로 엔드 유저로 취급합니다. 그럼으로써, 그럼으로써 자사의 기술은 두 종류의 최종 사용자, 즉 운전자와 승객을 연결하는 중립적인 수단에 불과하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 주장은 운전자의 고용관계를 느슨하게 만들어 알고리즘 관리 방식과 권력을 감추는 효과를 갖게 되는데요. 이 지점에서 고르즈의 정치경제학적 임금 노동의 폐지론은 사실 우버 운전자가 임금 노동자 자영업자 사이의 제삼의 지인 노무제공자로 규정되는 현실을 분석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우버 운전자의 노동은 플랫폼을 통한 물질 노동이자 플랫폼에서의 비물질 노동이라는 복합성과 다차원성을 갖고 있다고 저는 좀 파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쟁점은 자본 노동관계가 자본 삶으로 변환하는 과정입니다. 우버 운전자의 제삼의 지위는 이 운전자들의 행위가 정신노동과 육체노동 또는 물질노동과 비물질노동의 이분법으로는 더 이상 파악할 수 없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노동법에서의 판단은 우버 운전자의 노동이 승객을 운송하는 운전이라는 운전이자 동시에 우버 앱에 접속하고 지피에스 안내를 받고 운전자의 신원 검토, 승객 확인, 요금, 수수료, 세금 등 운전 과정이 플랫폼에서 이루어지는 비물질 노동 포함한다는 점에서 어, 그 다차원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우버 운전자의 비물질 노동은 하나의 인터페이스로서 생산과 소비의 새로운 관계의 기로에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우-, 어, 노동의 비물질성은 지식정보사회에서 부의 생산이 자본 노동 관계를 초과하게 된다는 점을 함의합니다. 현대 자본주의에서 잉여는 노동의 착취에서 생산되지 않고 전유와 분배 사이에서, 즉 주체성들의 이질성과 조직화 방식들에 의해 생산된 부의 전유와 노동관계에 의해 조직되고 통제되는 분배 사이에서 생산된다는 그러한 주장들을 주목하고 싶습니다. 아, 좀 넘어가세요. 어, 그래서 이제 저는 앙드레 고즈의 이런 비판 사회 이론이 어, 삶 전체의 포섭을 통찰력 있게 부탁했지만 어, 임금 노동의 폐지라는 좀 섣부르고 낙관적인 결론에 이르게 된다고 비판하고 싶습니다. 즉 임금 노동과 고용은 플랫폼 노동을 통한 고용으로 확대 재생산된다고 봐야 어, 한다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어, 쟁점은 주체화로서의 사회적 복종과 어, 탈주체화로서의 기계적 예속의 어떤 이중적 과정의 문제입니다. 즉 주체성이 사회 기계와 기계적 기계를 위해 존재한다는 사실, 그리고 통치성은 이 기계와 주체성에 대해 동시에 수행된다는 사실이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우버는 운전자들을 자기 기업가라는 인적 자원으로 지속적으로 조직화합니다. 즉 끊임없이 자신의 자유와 자율성에 입각하여 자기 자신의 관계를 조정해야 하는 개인으로 호출하고 있습니다. 타자가 아닌 자신과 끊임없이 경쟁하고 협상하는 자아의 형성은 포스트 포디즘의 특수한 양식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버의 마케팅은 자신과의 협상 과정이 자신의 채소, 책임하에 주체 자신이 자율적으로 내린 결정이라는 점을 지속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반면 기계적 예속화는 파편적, 표준적, 하위 개체적 주체의 활용을 통해 작동합니다. 우버 운전자들이 사실상 기업가적 자본주의 정신을 가진 자영업자이건 노무제공자이건 고용노동자이건 그 주체성을 사실상 해체하는 작동이라고 하겠습니다. 즉 분할 가능한 것으로 탈주체화시키면서 기계적 예속화는 작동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이제 앞으로 연구해야 할 몇 가지 주제들은, 첫 번째는 이 플랫폼을 통한 기계적 예속은 어떤 기계의 비물질화 문제를 어떻게 제기하는가이고, 그래서 어, 그 데이터 식민화의 문제, 이 문제가 좀 관심이 어, 제기되고요. 두 번째는 플랫폼 노동자는 현대 다중이 개인적인 시민이나 집합적인 대중이 아닌 개인과 집합 사이의 어떤 중간 영역에 위치한다고 점을 보여주는데요. 그렇다면 이 다중의 네트워크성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탐구할 수 있을까가 문제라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임금 노동자나 자영업자 사이에서 형성되는 플랫폼 노동자들에게서는 어떤 연대성과 그런 공동체가 가능한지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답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